오월 십칠일 역사 속 오늘 독립운동가 김순애. 김순애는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, 교육자, 사회운동가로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단체, 사회단체, 대한적십자사 등에서 활동했다. 그녀는 천구백십구 년 일월 파리 강화회의에 참석 중인 남편 김규식을 도와 국내 호응을 이끌기 위해 국내에 잠입했으나 함태영과 김성수의 만류로 출국했다. 이후 천구백십구 년 한국부인회 조직에 참여하여 회장이 되고 부활된 대한적십자사에도 참여하여 간부로 활동하였다. 김순애는 황해도 장현에서 아버지 김성선과 어머니 안성은 사이에서 태어났다. 그녀는 송천소학교를 졸업한 후 상경하여 기독교 북장로파 계열의 연동여학교에 진학했다. 연동여학교를 졸업하고 부산에서 소학교 교사로 근무하다가 천구백십일 년 가족과 함께 중국으로 망명했다. 민족의식이 투철했던 김순애는 소학교 교사로 재직하면서 학생들에게 조선의 역사 및 지리를 가르쳤는데 이 일로 박해 조짐이 보이자 김필순과 함께 만주로 이동했다. 천구백십구 년 일월에 김규식과 결혼하고 상해로 이주, 김규식, 신석우, 선우혁, 장덕수, 여운형 등과 신한청년당을 조직하여 이사로 취임, 국내와 만주를 내왕하며 독립운동을 하였다. 광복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모교인 정신여자중고등학교 재단이사장으로 취임하였고 천구백사십팔 년 평의사로 있다가 천구백육십이 년 사임하였다. 그녀의 노력과 헌신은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에 큰 기여를 하였다.